아, 맛도 있고야. 끝내주겠네. 애기고추. 이는 이제 애기고추라고 이게 성숙 안 한 기잖아 이게.
응. 애기.
애기 이름이 애기고추다. <laughs> 이봐라 예쁘다 이가.
딸랑딸랑.
그 봄에도 나오고 고추대가 무성할 때도 애기고추가 나오고 지금은 이제 고추대 멜 때거든.
응. 응.
멜 때도 애기고추가 많이 나와. 재래시장 가면 많이 파는데 마트에서는 잘 안 팔 거야 아마.
응.
혹시 애기고추를 못 구할 때는 부드러운 까리고추 해도 된다. 그 애기고추만큼은 못하지만 그래도 그것도 대체해도 되거든. 그 애기고추는 이게 안 매운 거라.
안 맵다고?
안 맵다 이거 안 매워. 또 하나씩 매운 거 있어도 괜찮아.
어. 엄마, 어떻게 맛있는데 이게?
응?
어.
이게 고추가 고추 맛도 있으면서 풋내도 나는 게 연하고 하여튼 맛을 봐야 안다.
네.
응. 꼭지 딱 대줘 이렇게 하얗게.
이게 무슨 과일 맛도 살나면서.
응. 요거 찍어 먹는 고추는 안 돼. 이래도 그래도 딱 볶아야지.
응, 맛있다. 와, 이거 맛있다.
또 맛있다.
이거 진짜 달다.
응. 그래, 그건 잘 구해가지고 모두 구해가 해봤으면 좋겠다. 이거 1kg 6,000원 하더라.
응,
지금 비싸더라고. 지금 또 10월에 고추대 뺄 때 많이 이거 나올 때 가서 얻어온다.
응.
이런 거는 돈 주고 안 사.
엄마, 응.
응.
이걸로 장아찌는 안 되지? <laughs> 응,
이거는 장아찌는 안 된다. 장아찌는 해놓으면 너무 어리고 그냥 맛이 안 난다. 풋내 빼 안 나. 이거 딱 한 줌인데 좀 작게 들어가도 되고 이는 기준이 없어.
응,
양파 이 4분의 1개만 엮이거든.
응,
고추는 이 한 줌이다 이렇게 얇게 썰어라 이렇게. 요 4분의 1개만 식용유 볶아줘 맛있다. 두 숟갈만 살짝 한번 볶아줘 아시로. 이 살살 볶아주면서 기름 소리 나오지?
응,
이래 할 때 까나리 액젓 2숟갈, 고추장 1숟갈, 2숟갈 알겠지?
응,
아, 튄다 튄다. 고춧가루 2숟갈 이렇게 매실청 2숟갈 살살 볶이지 이렇게.
응.
요리 볶아주는 거야. 고추가 홍영홍영해지도록. 이봐라 이제 바람이 들어간다 이거 그지? 고추 홍이 그치 그치.
어, 뽕뽕 뽕뽕해지네.
양파 먼저 넣어줘. 설탕, 된장 한 숟갈 반만.
좀 보여줘봐야 돼.
안 보여줬잖아. 이 상태에서 부추를 넣어줘요.
깨 뿌리고. 먹어봐봐.
좀 더 이렇게 홍련홍련 해야 되는데.
이거 놔주면 지가 홍냥홍냥 들어눕는다. 부추랑 같이 먹어야지. 맛있지?
맛있다.
근데 고추가 이거 좀 놔주면 지가 또 들어눕거든. 딱 쪼그라진다니까.
너무 맛있다. <laughs>
참 이거 밥 비비놓으면 끝내준다 이거.
와, 고추장이랑 합이네 완전.
이거 밥을 좀 비비볼래?
밥?
그 밥을 탁 비비놓으면 고추랑 탁탁 깨지는 게 엄청 맛있다. 밥이 꿀떡꿀떡 넘어간다. 또 고추가 또 약 오르고 굵은 건 안 되거든. 껍질이 두꺼워가지고. 뭐?
<laughs> 부추 낀다.
아이, 부추가 들어가야 맛있다니까.
아, 그래?
이거 부추가 들어가야 돼.
향이. 응.
아, 맛도 있고야. 끝내주겠네. 나 이거 옛날부터 하고 싶었어, 요리를.
엄마가 좋아하는 요리다 이거.
내가 또 좋아하는 요리가 아니고 내가 잘하니까 맛이 있고.
이 좀 홍야홍야해져 나중에.
이제 우리 무면 한 저녁 되면은 홍야홍야 해줘 핀다.